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4년 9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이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열왕기하 3장 18절 말씀에 이스라엘 연합군은 물이 떨어져 모압과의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패할 위기에 빠졌습니다. 여호사밧의 제안으로 왕들 앞에 소환된 엘리사는 여호와가 물도 공급하실 뿐만 아니라 모압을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지며 이스라엘군이 모압 땅에 들어가 성읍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모압 왕 메사는 급기야 맏 아들을 번제로 바치기에 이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27절 북이스라엘 연합군과 모압의 전쟁, 승리를 약속하신 여호와, 여호와의 약속대로 얻은 승리, 모압군의 철수. 오늘 본문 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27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모압왕 메사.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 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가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모압왕 메사는 이스라엘 동맹군과의 전쟁에서 불리해지자 맏아들을 자신이 섬기는 신에게 번제로 드립니다. 민수기 21장 29절에 따르면 모압은 그모스를 섬겼으며 이는 전쟁의 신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신 제사는 보통 암몬 사람이 관습이었습니다. 암몬 사람은 밀곰이라는 몰렉, 몰록, 말감으로 이들을 섬겼으며 이 우상은 사람의 몸과 황소의 머리를 가진 형상으로 나타납니다. 암몬의 밀곰과 모압의 그모스를 동일한 신으로 보기도 합니다. 한편 메사 석비의 내용을 적용하자면 메사의 번제는 그모스의 화를 달래고 이스라엘로부터 승리를 얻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 사람이 갖는 영향력. 물 부족을 겪은 연합군은 결국 여호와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하지만 여호람을 본 엘리사는 불쾌감을 갖추지 않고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며 부친과 모친의 선지자를 찾아가라고 면박을 줍니다. 여호람은 한껏 자세를 낮추나 여전히 상황을 하나님 탓으로 여기는 태도는 바꾸지 않았습니다. 엘리사는 냉정한 어투로 당신이 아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봐서 답을 주겠다고 답합니다. 결국 응답의 은혜는 겸비한 왕 한 사람으로 말미암습니다. 한 사람은 모두를 살리는 통로가 될 수도 있고 위험에 빠뜨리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나를 통해 공동체는 어떤 유익을 얻겠습니까? 두 번째는 백성을 향해 흐르는 인애. 엘리사는 악기를 연주하는 자를 요청합니다. 그가 어떤 의식을 통해 신탁을 받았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음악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다시 하겠습니다.
음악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음악이 연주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엘리사 위에 임합니다. 그는 골짜기의 개천을 파라고 명하면서도 비록 바람과 비를 보지 못할지라도 골짜기에 물이 가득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자연현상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은 이적이자 전쟁의 승리를 약속하는 표적입니다. 그의 말대로 아침 소제 드릴 때 물이 에돔 쪽에서 흘러와 골짜기를 채움으로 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인애가 멈추지 않고 흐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반쪽 신앙에 주신 반쪽 승리. 모압 사람들은 세 나라 연합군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전쟁을 준비합니다. 경계를 섰던 이들은 물에 태양이 떠오르는 모습을 보며 피로 착각하고 연합군 안에 내분이 생겨 피가 강처럼 흐른 것이라고 속단합니다. 결국 경계를 늦추고 나와 처참히 패배하고 맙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모압 왕은 맏아들을 인신제물로 바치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어려움을 돌파하려 하고 격렬한 저항에 연합군은 퇴각합니다. 결국 여호람은 모압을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고 반쪽 승리에 만족하고 돌아갑니다. 반쪽 신앙의 소유자는 온전한 은혜를 누릴 자격이 없으며 오히려 모자람을 책망받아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